구백오십이 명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까부부입니다. 어, 드디어 디데이가 결정되었습니다. 전기공사기사 실기시험 접수를 했고요. 시험 일자가 십구 일날로 정해졌습니다. 두 시부터 접수인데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두 시는 바빠서 한 여섯 시쯤 접수를 했는데, 아, 제가 좋아하는 곳은 다 뺏기고, 전기기사 딴 곳은 전기기사 딴 곳도 뺏기고, 건축기사하고 건축설비기사 땄던 그곳도 뺏기고, 제일 먼 곳에서 시험을 보게 됐네요. 그래서 일단은 칠월 십구일로 디데이가 잡혔고, 그 전까지는 시험 볼 때마다 제 코가 석자라서 항상 저만 걱정하고 제가 붙을까 떨어질 것만 걱정을 하고 다른 건 신경을 못 썼는데, 제가 이제 기사시험 이번에 보면, 이번에 기사시험 보고 다음에 한 개 더 따면 이제 더 이상은 아마 기사시험은 안 볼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영상을 찍어보리라 라고 마음을 먹고 제가 공부했던 방법을 도, 되돌아보는 기회가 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이렇게 공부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뭐 다른 방법 없었고 항상 이렇게 독학할 때는 이렇게 공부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이, 오늘 이 시간까지 저는 사 회독을 했어요. 사 회독. 시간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고 회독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오늘까지 한 사 회독은 해설 위주로 많이 봤어요. 해설 위주로. 그러니까 뭐 맞히거나 외우거나 할 생각 전혀 안 하고 그냥 계속 문제들하고 친해지려고만 했어요. 그리고 오늘 이후로는 문제 위주로 볼 거예요. 해설, 해설 위주가 아니고 문제 위주로. 지금 오늘 팔영이 이십칠 일이니까 한 삼 주 정도 남았네요. 삼 주 정도는 해설은 안 보고 아마 문제 위주로 맞고 틀린 거 위주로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디데이가 결정되기 전 이전 단계에서는 문제들하고 친해지는 단계였고, 그러니까 인풋 단계라고 볼 수 있겠죠. 내 머릿속에 넣었고, 지금부터는 이제 꺼내는 연습을 시작할 거예요. 아웃풋. 그래서 문제 위주로만 볼 거고, 아는 문제는 눈으로 빨리 풀고 넘어가서 해답만 맞춰볼 거고, 틀린 문제는 예전처럼 구글 드라이브에다 정리를 하기 시작하겠죠. 요거 문제 위주로 본다고 해가지고 뭐 틀린 거 위주로만 문제를 푸는 게 아니고 계속 또 돌 거예요. 회독수를 계속 늘려갈 거예요. 이 뒤쪽으로 가면 갈수록 회독수가 엄청, 엄청나게 빨라지겠죠. 당연히 칠월 십팔 일까지도 아마 문제를 계속 회독수를 늘릴 거예요. 계속 익숙해짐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익숙함과의 싸움. 과년도 기출 문제하고 얼마나 익숙하게 문제를 풀 수 있느냐, 그게 항상 합격과 불합격을 좌우하는 것 같아요. 물론 항상 말씀드리지만 문제 출제가 어렵게 나오면 어쩔 수 없어요. 그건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음, 제 공부법은 항상 그랬어요. 무조건 기출 문제로만 공부를 했기 때문에 기사 시험은 그렇게 준비해도 돼요. 더 많이 할 필요도 없고 딱 육십 점 맞을 정도로 기출 문제가 육십 점만 넘게 나와라 라는 심정으로 저는 거기에 맞춰서 몸만 만들어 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기출문제 위주로, 이제 앞으로는 기존에는 해설 위주의 인풋 단계였다면 앞으로 삼 주는 문제풀이 위주의 아웃풋 단계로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직접 손으로 계속 문제 작성하듯이 써보고 키워드 위주로만 작성을 하면서 문제풀이를 할 것 같습니다. 삼 주 동안 얼마나 효율적으로 문제를 풀어나가느냐, 열심히 문제풀이 위주로 삼 주를 보낼 것 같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봐왔던 기사 시험은 다 이거 이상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됐던 것 같아요. 칠월 십구일 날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를. 오늘까지 해서 사 회독을 마쳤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시퀀스하고 디지털 논리회로 문제 몇 개 풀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시퀀스 문제는 저처럼 비전공자들이 제일 처음에 접했을 때 제일 저 전기기사 시험 볼 때 제일 어려웠던 것들 중에 하나였어요. 일단은 용어도 모르겠고 항상 기사 시험에는 이런 파트가 나왔던 것 같아요. 전기기사에는 시퀀스가 나왔고 건축기사 볼 때는 공정표든가 뭐 이렇게 막 나, 날수 줄이는 게 나왔고, 예, 건축 설비에서는 습공기선도 뭐 덕트선도 이런 거 전공자가 봤을 때는 그냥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비전공자가 접근하기에는 쉽지 않은 문제들의 대표적인 유형이었던 것 같아요. 시퀀스 문제를 푸는 요령은 제일 처음에 저는 어떤 식으로 접근했냐면 무조건 따라 그렸어요. 처음부터 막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그냥 많이 따라 그리셔야 돼요. 많이 따라 그리시고 그 다음에 익숙해지시면 문제를 풀면 됩니다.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가 어딨냐? 여기 있네. 일단은 문제를 읽어보면 C에는 전원이 직접 걸린다. 문제 읽으면서 바로 그냥 그려볼게요. C가 어딨어? 어, 여기 C가 여기 있네. C에는 전원이 바로 걸린대요. 그러면 중요한 게 여기 점, 접점 잘 연결해서 이렇게 접점 연결이 되게 중요해요. 씨 원을 on하고 에스 투, 에스 쓰리가 off 상태에서 엘 원, 투, 쓰리가 점등된다. 그러면 직렬 연결됐다고 볼 수 있겠네. 에스 원을 on하면 다 켜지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직렬 연결됐겠네요. 예. B, 에스 원을 on한 상태에서 에스 투를 on하면 엘 투, 엘 쓰리가 직렬 점등된다. 그러면, 그럼 에스 투가 엘 원을 바이패스 시, 그러니까 지나가게 만드는 건가 보네. 이렇게 회로가 이렇게 와서 이쪽에는 저항이 있고 이쪽에는 그냥 점프선이니까 당연히 전류가 이렇게 와갖고 이쪽으로는 안 흐르게, 저항이 있으니까 갈 필요가 없죠. 저항 없는 이쪽으로 다 흐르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전구불이 안 켜지죠. 이런 원리인 거죠. 에스 원을 on한 상태에서 에스 투를 off하고 에스 쓰리를 on하면 엘 원, 엘 투가 점등된다. 그러면은 에스 쓰리는 엘 쓰리에 바이패스 시켜주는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에스 원을 on한 상태에서 에스 투를 off하고 on해서 이렇게 전류가 들어와서 off했으면 여기 불 켜지고 또 여기도 불 켜지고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는 저항이 있고 여기는 저항이 없으니까 이렇게 흘러내려갈 테니까 엘 원, 엘 투만 불이 들어온다는 얘기네. 그럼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그럼 끝. 이 번 엠씨씨비가 on한 상태에서 피엘이 점등된다. 이 내용이네요. 피비 원을 누르는 순간만 피비 원을 누르는 순간만 피비 원이니까 푸시 버튼, 피비 원을 누르는 순간만 엑스 원이 동작해서 엑스 원의 원에 의하여 버즈, 버, 부저 투, 부저 쓰리가 동작된다. 부저 투, 부저 쓰리는 어딨어? 부저 투, 부저 쓰리가 동작된다고 했으니까 여기엔 A 접점이 이렇게 있으면 되겠네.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피비 투를 누르는 순간만 엑스 투가 동작해서 엑스 투에 의하여 버저 원, 부저 쓰리가 작동된다. 순간만 엑스 투가 작동을 해서 엑스 투예요. 부저 일, 부저 삼, 부저 일. 아, 이 시퀀스를 제일 처음에 접하신 분들한테 기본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 엑스 원이, 엑스 원이 동작을 하면 엑스 원하고 관계되는 모든 A 접점들, 얘하고 얘, 얘가 탁 스위치가 붙어서 폐회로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저도 처음에 요 그림을 이해를 못해서 어려웠었어요. 피비사를 누르는 순간만 어, 엑스와가, 엑스 사와 부저 사가 동시에 동작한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리드를 하나 빼주면 되죠. 이렇게 동작하는 동시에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가 동작. 아, 엑스 원, 엑스 쓰리가 동작. 이렇게 해줘도 되겠는데? 엑스 쓰리, 엑스 포. 엑스 포가 눌리면, 엑스 포가 동작을 하면 얘가 붙어버리니까 전기가 이렇게 들어오고, 이렇게도 들어오고, 이렇게도 들어오고. 그러면 엑스 원, 투, 쓰리가 다 동작을 하니까 여기 애들이 얘도 붙고, 얘도 붙고, 얘도 붙고, 얘도 붙고, 얘도 붙고, 얘도 붙어서 부저도 다 울리겠네요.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끝났네요. 가닥수. 가닥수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여섯 가닥까지는 제가 그려요. 여섯 가닥까지는 제가 찾는데 여섯 가닥이 넘어가는 건 그냥 외웁니다. 답만 외워요. 왜냐면 만약에 시험장에서라면 직접 푸는데 저는 무슨 요령을, 요령을 몰라서 그냥 무조건 노가다식으로 풀거든요. 다 가닥수 이렇게 그려 봐서 눈으로 봐야 알거든요. 여섯 가닥까지는 어떻게 좀 그리겠는데 여섯 가닥 넘어가면 헷갈려서 못 그리겠더라고요. 그래서 여섯 가닥 넘는 거는 답만 외우고, 만약에 시험장에서 나온다고 하면은 시험장에서는 직접 풀겠죠. 그건 점수가 달려있으니까. 근데 여기서는 그냥 외우고 하나만 풀어볼게요. B, 직접 파이프 두께만큼 이렇게 파이프가 이렇게 있다라고 그려줘요. 시험지에다가 그려주고, 스위치는 스위치 이렇게 스위치가 딱 딸깍 두 개잖아요. 딸깍 두 개. 스위치도 이렇게 표시를 아예 해줘요. 저는 모르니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회로가 이렇게 된다라는 거잖아요. 이렇게 있고 여기 전원이 이렇게 있으면 스위치가 여기에 저항이 이렇게 램프 형태로 달려 있다. 이 그림을 옆에다 그려놓고 헷갈릴 때마다 봐요. 그래야 안 틀리고 정확하게 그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플러스 단자가 나와서 에스 원의 한쪽 단자로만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리고 에스 원의 반대편은 엘 원과 에스 투하고 연결이 돼요. 엘 원과 얘는 엘 원의 첫째 번 단자와 이렇게 연결이 되고 에스 원도 하나 연결이 되고, 그리고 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로 가야 전원이, 전등이 켜지겠죠. 자, 두 번째 에스 투는 에스 투의 한 가닥은 에스 원하고 엘 원 사이로, 에스 원과 엘 원 사이, 에스 원과 엘 원 사이로 연결이 됐고, 나머지 가닥은 엘 원과 엘 투로 가야 돼요. 얘는 엘 원과 엘 투 사이로 이렇게 됐고, 에스 쓰리는 엘 투와 엘 쓰리 사이로, 에스 쓰리 한 단자는 엘 투와 엘 쓰리 사이로 가고, 나머지 단자는 엠씨씨비의 마이너스 선으로 여기서 나온 거 이 선을 이렇게 붙죠. 그러면 총 가닥수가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네 가닥, 다섯 가닥이 이 파이프 안으로 지나가게 돼서 다섯 가닥입니다. 그리고 A는 이 녀석 여기 램프단하고 이 단하고 다 들어가기 때문에 열한 가닥이 들어갈 거고요. 얘는 네 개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열 가닥, 이런 식으로 외웠습니다. 열한 가닥, 다섯 가닥, 열 가닥. A가 열한 가닥, 다섯 가닥, 열 가닥 맞네. 예, 이렇게 해서 이번 문제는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시퀀스 문제예요. 두 번째 시퀀스입니다. 동작사항을 보시면 천천히 읽어보면서 해볼게요. 일단 전원을 투입하면 전원 표시 지엘 등이 점등되고 이오씨알에 전원이 공급된다. 이 번 버튼 스위치 피비를 눌렀다 놓으면 피비를 뭐하고 뭐가 뭐가 뭐지? 엠씨, T, 에프엘알 스위치 엘알이 즉시 점등되며, 여기까지네. 전원이 즉시 공급되어 전동기가 회전하여 펌프가 고가수조의 급수를 시작한다. 고가수위가 만수위가 되면 급수는 정지되고 표시등은 엘알, 표시등 엘알은 소등되고 T와 에프엘의 전원은 계속 공급되고 있다라고 하면은 비접점이 하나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엘알 등이 꺼지고 급수가 정지되니까 모터도 멈춰야 되고, 그러면 비접점이 하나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사이에 비접점이. 근데 그 비접점이 뭐냐? 고가수조의 만수위가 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에프엘알 신호를 주면 얘가 떨어지면서 이 뒷단에는 전원이 끊어져 버리는 거죠. 전원이 순간적으로 정전되었다가 약 타이머는 적어도 육 초 이상 설정해 놓아야 한다라고 했으니까 타이머가 순시동작 한시 복귀 타이머가 들어가니까 타이머 표시가 두 개가 있는데 타이머가 이렇게 생긴 타이머가 있고 여기서 쓰는 것 같은 이렇게 생긴 타이머가 있는데 얘는, 얘는 타이머 동작을 시작하면 몇 초 있다가 얘가 딱 붙는 거고요. 얘는 전원이 투입되면 바로 붙어 있다가 떨어질 때 마찬, 말처럼 여기 육 초 이상 공급이 끊어져야 딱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이머가 여기에는 이렇게 생긴 타이머 육 초를 설정해 놓은 타이머, 육 초라는 표시를 안 해도 되나 보네. 이제 피비를 딱 누르면 자동으로 타이머가 탁 붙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손을 떼도 타이머가 붙어 있기 때문에 피비를 여기서 피비가 푸시 버튼을 띄워도 계속 전원은 계속 공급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 에프엘알 스위치의 B접점을 동작시키면 이 뒷단 동작 표시등인가 보다. 이 엠씨가 멈추면서 더 이상 물은 공급은 안 되고 물이 빠지면 다시 또 얘가, 얘가 스위치가 붙으면서 다시 또 얘네들이 돌아가서 물을 공급해주는 뭐 그런 시스템이네. 전동기 운전, 그러니까 이오씨알 과부하가 됐을 때 옐로우 램프와 부저가 교대로 동작한다. 붙어버리면 플리커 릴레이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거잖아요. 그럼 뭐 아무것도 아니네. 이렇게 해놓고 얘가 얘는 B 접점이고 얘는 A 접점인데 연동돼 있다. 연동돼 있다. 그냥 이렇게만 그리면 되겠는데요. 동작 완전히 끝났는데요. 요 스위치, 타이머 스위치, 요 타이머 스위치가 반대로 동작하는 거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네요. 순시 동작, 한시 복귀. 이 문제는 논리회로에 대한 논리식을 간략화하여 나타내시오. 그러니까 불대수겠죠. 논리식을 먼저 써보면 A하고 B가 오화돼 있죠. A 플러스 B 어딘가하고 and가 되어 있네요. B bar와 C bar가 and가 돼 있죠. C bar가 and가 돼 있고 C와 오화가 돼 있죠. 이것과 이것이 and가 돼 있는 이런 형태. 불대수는 분배 법칙보다 그게 어려운데 없어져 버리는 거. 그 뭐라고 그래? 분, 분배 법칙 말고 또 다른 법칙 뭐라고 그러지? 하여튼 그 법칙이 있는데 얘는 지금 분배 법칙이네요. 분배 법칙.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는 뭐 더 이상 간략화될 게 없고 여기를 간략화시키면 C 플러스 B bar와 곱하기 C 플러스 C bar가 되는데 얘가 영, 얘가 일이라고 하면 얘는 영이고 얘는 영이라고 하면 얘는 일이잖아요. 반대니까. 그러니까 얘를 두 개를 더하면 얘는 무조건 일이 되기 때문에 날아갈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간략화시키면 결국에 A 플러스 B 곱하기 C 플러스 B bar가 되는 거죠. 이를 완성하시오. 그냥 그대로 하면 되죠. 여기서 두 개가 나와서 두 개가 나와서 C와 이게 붙어야 되는데 이렇게 B bar 이렇게 되는 거죠. 간단하게. 다음 문제. Y 델타 기동을 운전이 가능하고 역률이 계산될 수 있도록 이 회로들을 완성하세요. 그럼 간단하게 Y 델타, Y 델타 배선하고 전력용 콘덴서까지 같이 이렇게 연결해주면 되겠네요. 문제는 어디를 Y로 할 것이냐. 그럼 피비원을 눌렀을 때 제일 먼저 엠씨원이 붙고 엠씨원이 붙어주면 엠씨투가 제일 먼저 붙네요. 그리고 타이머를 동작시켜주고 그리고 타이머를 동작시켜주면 오 초 있다가 얘는 붙을 거고 얘는 떨어질 거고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엠씨투를 Y 결선을 시켜줘야겠네. 엠씨투가 얘니까 Y 결선은 끝에 다 묶어버리면 되죠. 이렇게 엠씨쓰리가 델타가 되니까 일 번은 이 번 가고 일 번은 일 번에서 나온 애는 이 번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이 번은 삼 번으로 가고 삼 번은 나와서 일 번으로 가고 얘는 아무 쪽이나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 다 됐어요. 얘는. 자, 피비원을 누르는 동시에 엠씨원은 바로 동작을 하죠. 그리고 아까 전에 그 타이머만 중요한 거예요. 타이머. 엠씨투가 바로 연결이 되죠. 엠씨원하고. 그러고 나서 타이머 오 초. 그리고 티투는 타이머 일 초를 넘겨야 되니까 엠씨투는 똑같이 가고 오 초 동안 가고 오 초가 지나면 얘가 붙어서 티투를 동작을 시키죠. 티투는 여기 있는데 일 초 있다가 동작을 해서 엠씨쓰리가 일 초 있다가 붙는 거죠. 티투 때문에. 그럼 엠씨쓰리는 오 초에서 끝나면 일 초 있다가 육 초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죠. 끝. 다음 논리회로의 진리표를 완성하고 논리회로의 타임 차트를 완성하세요. 이것도 똑같은 문제네요. 영, 영, 영을 넣어보면 얘가 지금 바가 됐으니까 얘가 일로 바뀌었겠네요. 얘도 바가 됐으니까 일로 바뀌었으니까 일 곱하기 일이니까 and가 되어 있으니까 일, 얘는 일 나오고 얘가 끝에가 오어가 되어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가 일이 나오면 무조건 얘는 일이 나오는데 A, B가 영일 때 무조건 A, B가 영인 애들은 일이 나오네요. A, B가 영인 애들은 일이 나옵니다. A, B, C가 다 일일 때 얘가 일이 나오네요. 예, 요때 얘가 하나 또 일이 나오고 없네. 그럼 요거, 요건 다 로우겠네요. Low. Time chart를 보면은 A, B가 다 영이 나오는 경우 여기까지. 그리고 세 개가 다 일이 나온 경우 아까 처음에 A, B, C가 일이 나온 요 경우. 다음 문제. 일단 X가 on 됐을 때 그럼 얘가 이렇게 들어오겠죠? Y는 off. 그러면 여기로 갈 거고 Z는 on. 그럼 여기로 와서 Z가 on 되면 얘가 들어가요. 엘쓰리가 켜지네요. 엘쓰리. 엘투가 켜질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 이렇게 되면 켜지겠네요. 이렇게. 그때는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와도 켜지겠네요. 그때는 여기서 들어오는 거 X가 켜져 있고 이렇게가 또 한 가지 방법일 수가 있겠네. 그 다음에 세 가지 방법. X, Y, Z 중 X가 켜졌다, Y가 켜졌다. 그러면 Z가 안 켜졌다. 엘쓰리가 켜지네요. 그러면 그 다음에 Y가 켜졌다. 똑같이 X가 안 켜지고 Y가 켜지고 Z가 켜졌을 때, Y가 켜지고 Z가 켜졌을 때도 엘쓰리가 켜지고, 그게 엘쓰리네. 요거네, 요거. 하나, 둘, 세 개가 여자 되면 엘포. 이런 건 뭐 날로 먹으라고 주는 문제 같아요. 이거는 드모르간의 정리. 얘는 이걸로 바뀌고 전체 바는 A바 곱하기 B바, B바와 같다라고 드모르간이라고 하는 형님이 정리를 해주셨어요. 요, 요 공식에 따라서 그림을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얘는 A, A, B에 C와 이렇게 되네. 네, 이렇게 되고 논리회로는 똑같이 이렇게 된 거거든요.
요거를 NOR의 소자만의 회로를 하라고 하면 아까침에, 아까침에 말씀드린 드모르간 형님의 말한 그 중에 요거 A 곱하기 B의 바는 NOR 회로 A bar가 된다라고 하는 걸 명심을 하면 지금 요 형태가 그러면 얘는 그냥 곧바로 얘가 된다. 그리고 요런 애들은 NOR 형태로 만들어 주려면 앞에다 not을 붙여주면 NOR가 되는 거잖아요. 똑같은 회로가 되려면 여기도 not을 붙여주면 부정에 부정이니까 이별 아닌 이별, 두 번 부정은 강한 긍정이다. 아, 뭐야, 무슨 헛소리야. 하여튼 아닌 게 아닌 거니까 긴 게 되는 거죠. 부정을 하나 해주면 NOR가 되고, 또 이 회로를 똑같은 회로로 만들기 위해서 또 얘도, 아, 이거 왜 자꾸 이상한 데 그려져. 얘도 부정을 해버리면 부정 부정이면은 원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러면 결국에 보면은 OR가 NOR가 됐고 OR가 NOR가 됐고 그림 그대로 전부 다 게이트를 NOR 게이트로 바꿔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다음 문제. 다음 논리회로를 보고 시퀀스 회로들을 완성하세요. 이런 것들도 차분하게 하나씩 그리면 돼요. 일단은 제일 먼저 얘네들하고 전부 다 붙어있는 요거를 먼저 찾아야겠죠. 요거 모두하고 and가 되는 얘 같다. 얘. 얘네 얘. 얘가 지금 피비오의 not이니까 피비오가 되네요. 엑스원하고 연결되어 있는 애 보니까 위에는 엑스원이 이렇게 가겠죠. and가 되는데, and가 됐는데 그 어떤 애는 얘네요. 이 녀석을 찾아가 보니까 엑스사의 바가 되네요. 엑스사의 바. 마지막으로 엑스사는 똑같이 엘사를 켜주고 당연히 피비사하고 누구하고 엑스사에 엑스사하고 오화가 됐고, 나온 애하고 얘 뭘까 얘? 얘는 누구의 바야? 얘의 바네. 엑스원의 바하고 엑스원의 바하고 이렇게 and가 됐네요. 그러면 끝났네요. 이렇게 차분하게 그리면 돼요. 뭐 시퀀스하고 논리회로 문제들 이렇게 풀어봤는데요. 아, 저도 예전에 전기기사 할 때 되게 힘들었거든요. 시퀀스 때문에. 근데 시퀀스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그려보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몇 번 그려보고, 몇 번만 그려보면은 좀 짜증이 나서 그렇지, 예, 이렇게 차분하게 그려보면은 그려지더라고요. 문제하고 친해지는 건 여기까지 끝낼 거고요. 이제 한 삼 주밖에 안 남아서 이제는 저도 열심히 해서 합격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열심히 또 공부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아마 시험 보기 전에 마지막 정리 영상 하나 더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칠월 십구일 날 실기 시험 보거든요. 저랑 같이 보시는 모든 수험생 여러분 전부 다 합격하시길 빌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